라인전을 또 씨에스를 이기는 것도 아닌데 막 라인 미는 애들 있거든요. 그거 진짜 바보 같은 짓인 것 같아. 그럴 경우에 좀 답답하죠. 라인 밀면서 씨에스 밀리고 막 그런 애들 있어. 상대방은 막 웃으면서 아, 못하는 놈이 라인만 미네 하면서 그래서 솔킬 따고 막 그러면 답이 없어요. 그거는 진짜 갱각도 안 나오고 역갱을 어떻게든 쳐야 되는데 역갱을 어떻게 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와드도 안 박아 심지어 그런 애들은. 브론즈면 그냥 막 다 쑤시고 다니면 돼요. 이즈 노회복이요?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.
회복 썼어? 나 코그모 장인님.
명예가 나를 이끈다.
아니 내가 이렇게 초반에 강한 캐릭을 잡았잖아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럼 내가 궁이, 궁이 글로벌 궁기 날아가는 거잖아요. 근데 라인을 다 밀고 있어. 그럼 답이 없어 진짜. 라인 계속 당기고 있어야 돼. 이기든 지든. 이길수록 당기는 게 더 쉽거든? 왜냐면 이길수록 당기면은 deny가 돼. 여기서 당겨서 여기서 프리징 해버리지. 그러면 이기고 있잖아. 그럼 상대방이 먹으러 오면 물려서 죽으니까 먹으러도 경험치도 못 먹어.
내 길은 내가 아는
이길수록 당겨야 돼. 근데 그게 기본이거든? 무조건 당기는 게 좋아. 내가 이기고 있는데 밀어버리면 어떻게 하냐면 얘가 따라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거 씨에스 타워에 꼬라박는 거 씨에스랑 경험치 먹으면서 따라온단 말이야. 씨에스랑.
화나게 하지 마.
당연히 이길수록
적 전투력 측정치가 얼마나 나지?
룬은 공룬에다가요. 특성은 공격 이십일 방 구로 갔습니다. 그게 상식인데 일단 뭐 다이아 하이 티어도 그런데 잘 몰라요.
그럴 줄 알았어. 진격하자.
애, 애들이 뭐 어떻게 해야 이기고 어떻게 해야 유리하고 그 심리를 잘 몰라.
주저
빵태군이 삼 렙 때 거의 최강이거든 얘가. 그걸 이용해야 돼요.
응지. 나를 이끈.
미드 아지르야? 얘는 이 렙 갱도 괜찮거든? 일단 삼 렙 갱 갈게요.
이건 좋.
이렇게 여기 와드 했죠? 그럼 미드를 한번 봐주죠.
내가 안다.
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. 잘 잡았다. 개샷. 스펠 다 써도 따면 무조건 이득이야.
전쟁이
상대도 스펠 뺐으니까.
지시하겠다.
됐어. 이렇게 밀어놓고 얘 집 보내고. 얘 힐 안 써도 됐는데, 그지? 힐까지 안 써도 됐는데 얘 살았는데. 좀 성급하네요, 스펠 쓰는 게.
이
이렇게 해서 라인까지 먹고 렙업하면 이득이야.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.
얘는 jungling이 별로 안 좋거든요. 이런 식으로 킬 따고 라인 먹고 렙업하고 이거 반복해주면 육 렙 빨리 찍거든? 육 렙 빨리 찍으면 무조건 이득이야, 얘는. 거기서 이제 스노우볼 가능하지.
화나게 하지 마. 내 창은 지칠 줄 모르.
그래도 jungling은 돌아줘야죠, 느리더라도.
진격하자.
핑 하나 박아주고. 저는 항상 돈 남으면 핑화 사요. 이백 원, 삼백 원 이렇게 남으면 살 거 없잖아. 핑화 사세요. 유리할수록 와드 박으면 더 그 스노우볼 굴릴 수 있습니다.
앞으로.
오 렙 찍고 갱 가죠. 아니다, 지금 바로 미드 가자. 미드 지금 노플이죠. 한번 노려보죠. 삼 렙에 이 찍는 것보다 Q 두 개 찍고 갱 가는 게 더 센 것 같아요.
화나게 하지 마라.
그런가? 뭐 정답은 없는데 뭐 난 모르겠어 잘.
전쟁이 무엇인지
그런가? 근데 이 스킬도 센데 일 렙만 찍어도? 난 E를 거의 막타로 쓰거든. Q, E 따다다다. 근데 그거 쓰기 나름인 것 같아.
기꺼.
무조건 없다니까? 쓰기 나름이야 진짜. 그 스킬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.
근데 E를 잘 못 맞춘다. 근데 하위 골드 이하는 그냥 Q 많이 찍는 게 나은 것 같고, 나는 옛날 이선마도 했어. 왜냐면 E가 Q보다 D 상승량이 더 높거든. 그래서 옛날 이선마도 했어. 오, 이 대 삼인데 씨, 이기네. 잠깐만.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뭐 옆구리로 갱 가볼까? 집 갔다.
내 길은 내가 안다.
뻘쭘하네. 미드랑 봇 갱 가려다가 약간 실패한 것 때문에 경험치가 한 이백 정도 손해봤네요. 그래도 상관없어요. 미드 코그모가 잘하네. 아지르 상대로.
앞으로
일단 아지르 내가 해본, 해봤는데 아지르 고수는 별로 없는 것 같아. 이 스킬 자체가 몬스터, 이게 챔피언한테 두 배의 피해를 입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. 아, 얘가 강타 써야 되는데 강타를 못 썼네. 마나 채워야 되는데.
진격.
오씨, 복갱 가자. 봇 궁갱 가자, 궁갱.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.
안되겠다. 아씨,
날 화나게 하지 마라.
약간 애매하다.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으로.
<laughs> 점멸 빼고 잡았다, 게이드.
공격하자.
자, 궁을 기가 막히게 딱 썼어, 사거리를. 딱 점멸 쓰고 잡을 수 있을 정도로. 기가 막히네요. 그죠? 집이 어디 쪽이라고? 난 용산. 뭐야? 나 집 용산. 청량리는 뭐야? 기차.
나를 이끈
일단 이득 많이 보고 있고, 리신은 이득 하나도 못 보고 있고, 정글 차이가 좀 나네요, 그죠?
전쟁은 뭐? 내 길은 내가 안다.
미드 한번 찔러볼까요? 어? 내 거 스턴 씹혔어. 나 스턴 썼는데 분명. 어, 나 스턴 썼는데 씹혔어. 뭐죠? 분명 스턴 썼는데. 스턴 썼는데 왜 소라카 때 스턴이 안 걸렸지? 이거 뭐야? 내가 이 랜턴 집자마자 더블 썼잖아, 그죠? 이거 뭔 버그지?
정해져.
<laughs> 욕 먹어도 되겠는데? 용 가자.
길은 내가 안다.
용 가자. 네, 노스마. 어, 뭉쳐있으면 안 돼, 이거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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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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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서 먹어. 어. 아, 다행이다. 와, 노스마라, 씨.
진격하자.
됐어. 뭐, 너 고향이 어딘데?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.
고향이 어딘데?
명예가 나를 이끈다.
궁 한번 찍자.
긍지.
나이스!
좋을 것.
그래도 하나는 잡았다, 그죠? 뭐 있을 것 같은데?
앞으로.
없네. 밀자, 이거.
저들이 전쟁을 모독하는
블루 줘야죠.
즉시 하겠다. 있을 줄 모르지.
미드로, 레드로 갈게요, 레드로.
날 화나게 하지 마라. 이미
의정부에 산다고? 올. 의정부는 뭐 서울 근처지 뭐.
내 길은 내가 안다.
내가 거의 터트린 것 같은데 게임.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어.
카사딘 잡기 어렵단 말이지. 아, 저거 실로 사네. 최패! 그렇지. 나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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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샤 게이드. 아, 근데 저거 어시가 안 들어갔네. 그죠? 조금 좀 아쉽지만 그래도 게이드. 아, 리신은 진짜 겁나 못한다. <laughs> 리신은 아직도 정글템이 안 나왔어. 십오 분인데. 어? 리신 아직 정글템이 완성이 안 됐어. 십오 분에. 리신이 진짜 못한다. 정글템이 아직 안 나왔네.
날 화나게 하지 마라.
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어, 리신 좀 이상한데? 아, 갱은 너무 안 다녀. 저 커버만, 저 커버만. 저렇게 할 거면 뭐 아무무나 하지. 그러면 한타라도 세지. 저런 식으로 커버만 다닐 거면.
이건
왜 갱을 안 다니지? 리신 잡고. 봇갱 한 번 간 것 같아, 봇갱. 다 내가 가고 나서 그 다음에 뒷북 정도?
내 창은 지칠 줄 모른다.
잡고 싶은데.
나를 이끈다.
<laughs> 소라카 왜 이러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녕.
화나게 하지 마라.
안녕. 뭐, 날 왜 쳐? 타워 어그로 나 왜 끌려? 나 맞기, 나 맞기만 했는데? 뭐지? 어, 패시브로 막은 게 타워 어그로를 끌리나? 뭐지? 내, 내 타워 어그로 왜 끌리는 거야? 나 루시안이 나 패기만 했는데.
명예가 나를 이끈다.
티아멧 가겠습니다. 왜냐면 W하고 평타 티아멧 요 폭딜로 녹일 수가 있거든? 그래서 티아멧도 좋아. 제발 와라. 와라 제발 얘들아. 아, 궁 쓰고 싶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뒤 다 넣고 죽었다, 그지? 얘 죽었네. 이제는 죽었어요 이거. 어, 살았다. 오, 그래서 게이득이네. 이 킬 잡고 죽었으니까, 그죠?
적을 처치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게이득. 란두인 갈게요.
아, 이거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코그모 스킨이잖아, 그죠? 코그모 이거 귀여워. 개세죠? 죽기 직전에 딜 넣어야 돼. 어차피 판테온은 걸리면 못 살아. 그냥 죽기 직전에 딜 다 넣고 죽으니까 봐봐. 아지르도 딸피 만들고 결국 아지르 킬까지 만들잖아, 그죠? 그냥 도망가다 죽으면 정말 이도저도 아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아, 이거 안 되겠네 하고 그냥 딜 넣고 죽으면 돼요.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됐어.
앞으로.
뭐 라인 클리어는 뭐 티아멧하고 이 스킬이면 다 정리가 되지.
내 길은 내가 안다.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아지르한테 다이브는 조심합시다. 억제기 다이브는 조심해요. 너무 간당간당한데 애들 하는 게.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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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가 먹어야 돼. 히힝. 맞죠? 티아멧 E, Q, 바, 바, 바 콤보. 잡아. 수고요. 이건 그냥 정글 차이가 너무 심해서 이긴 거예요, 거의. 리신은 하는 거 없고 나는 좀, 이건 거의 정글 차이가 좀 심하고 전체적으로 라인도 뭐 밀린 라인이 없었어. 그러니까 정글이 살짝 건드려서 살짝만 툭 건드려주면 라인 터져버리네요. 쉽게 쉽게 가네요. 디 삼 위 받은 피해 일 위. 크, 잘했네요. 부캐? 내 거지.